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채권 시장의 흐름과 투자 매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주요국 국채 수익률이 급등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지금이 채권 투자에 적절한 시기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채권은 주식과는 다릅니다. 단타 트레이딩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투자 수익은 금리 변동이 아닌 시간의 가치와 안정적인 이자 수익에서 나옵니다. 따라서 채권 투자 시 금리 움직임만 집중하기보다는 만기까지의 안정적인 수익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최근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5%에 근접하며 투자 매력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이 수준을 지속적으로 넘어서면 경제가 이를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신용카드 대출 연체율, 모기지 금리 상승 등은 경제 전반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 채권은 미국 국채에 비해 중장기적으로 더 매력적인 투자처로 평가됩니다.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과 금리 차이를 고려할 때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급하게 매수에 나서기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브라질 채권은 높은 금리와 비과세 혜택으로 투자 매력도가 높습니다. 특히 브라질 경제의 펀더멘탈이 안정적이며 달러 표시 브라질 채권을 통해 투자 다변화가 가능합니다. 브라질은 현재 정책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이는 이미 시장에 반영되어 있어 큰 우려 없이 접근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지금 채권 시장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기 금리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 관점에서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추구할 것. 미국 채권은 분할 매수 전략을, 한국 채권은 중장기 관점에서 접근할 것. 브라질 채권은 높은 수익률과 비과세 혜택을 활용해 투자 다변화를 꾀할 것. 오늘 살펴본 채권 시장은 지금과 같은 불확실성 속에서도 장기적 안정성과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좋은 선택지입니다. 금리 변동성은 단기적일 수 있지만 시간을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채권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